아니,
오늘은 이 음료수를 오 분 안에 먹어볼 겁니다.
여기 겁나 추워요. 지금 겨울입니다.
한번 따보도록 하죠.
겨울 수준.
따자. 지금 영하 몇 도죠?
모르죠. 근데 일단 영하 몇 도쯤 될 거예요.
아, 야, 마시지 마! 바보야, 아직.
아니,
어, 그럼 우리도?
꿀꺽 꿀꺽 꿀꺽. 시간은?
자, 이거 빨리 먹어.
아직 시작 안 했냐?
이게 지금 이백오십 원짜리예요.
무지 싸요.
그리고 이거 주먹. <laughs> 저 보드.
예.
형도 앉아. 빨리 먹 찍어야지.
진짜 그림자요.
형거.
빨리 줘라.
<laughs> 근데 저
아, 나 추워라. 따따따따. 하야, 호랄랄랄.
대장, 야, 타이머 켜.
야, 나도 찍어,
뭐야?
알,
나도 찍이라. 뉴스 딴다.
유한 삐삐삐삐삐.
야.
알아요.
준비 되셨냐?
간다. 이거.
준비 시작.
아, 손 아프다. 근데 솔직히 열받아. 오 분 안에는 당연히 다 먹지. 지금 남은 시간 네 사 분 삼십칠 초.
끝. 나 내장이 차갑다.
네. 겁나 차가워. 내장이 얼어버려.
자.